안녕하세요. 문화레크레이션 티비의 황인원입니다. 유아체육, 유아레크레이션 소도구 중에서 나무 후프놀이입니다. 어, 후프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영상을 한번 제가 틀어드릴게요. 나무 후프예요. 나무 후프. 근데 일반적으로 후프놀이 할 때 같이 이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 후프놀이가 제가 영상을 한 이 분 정도 이렇게 찍었거든요. 근데 이 이 분 안에 한 열 가지의 수업 내용, 노하우들이 다 녹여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끝까지 시청하셔서 한 삼십 분에서 한 사십 분 되는 유아체육이나 유아레크레이션 시간대 같이 이렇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특히나, 어, 이런 소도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게 있어요. 이렇게 소도구를 갖고 가면은, 음, 다양하게 할 수가, 처음에는 멘붕이 나오잖아요. 근데 뭐 한 명이 했었을 때, 두 명이 했었을 때, 그 다음에 한 세 명이 이용했을 때, 그 다음에 편을 나눴을 때, 청팀과 홍팀, 아니면 전체 다가 했을 때, 이런 것들을 좀 여러 개 염두를 해주시고 가야 다양한 수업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세 명이 이렇게 또 진행하잖아요. 두 명은 잡고 한 명은 통과하고, 이런 식으로 일 번, 이 번, 삼 번을 나눠서, 자, 일 번이 통과하고 이 번, 삼 번이 잡아주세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뭐 표현놀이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리고 이거 하나 가지고는 좀 힘드니까 요거에다가 다른 뭐 소도구를 가져가면 어떤 다양한 프로그램이 나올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고 가셔야 돼요. 그리고 유아 체육이기 때문에 체육을 하려는, 하려는 목적이 뭐냐면 아이들에게 근력이나 유연성이나 협응력이나 아니면 뭐 유연성이나 뭐 이런 것들을 길러주기 위해서 하는 그 놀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잘 유념해서, 아, 체육 선생님이나 유아 레크리에이션을 지도하시는 선생님들은 꼭, 아, 나는 이제 재밌게 진행을 하지만 아이들에게, 아, 이거는 근력이 좋아지는 거야, 아, 유연성이 좋아지는 거야, 이건 아이들에게 협응력, 평형성이 좋아지는 거야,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서 이렇게 진행을 하시게 되면 또 다양하게 또 진행할 수 있습니다. 지금 나무 후프지만 이 후프, 훌라후프를 가져가셔서 이 프로그램에 활용, 활용하셔도, 어, 너무나도 좋은 프로그램이 됩니다. 유아 레크레이션이 많은 사람들이 힘들다고 하는데요. 아이들에게 동기부여만 잘 하게 되면 아이들은 무지무지 재미, 재밌어 합니다. 자, 나무 후프를 활용한 유아체육, 유아, 어, 레크레이션이었습니다. 훌라후프로도 활용이 가능하시니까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지금까지 유아체육, 유아 레크레이션 후프 놀이였습니다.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